저 앞쪽까지는 그때 이제 수업했던 부분이 있었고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확률이 이제 남아있는 시험범위 여러분이 남아있는 범위인데, 처음에 보면 이런 말, 확률의 기본 성질이라는 게 나와요. 근데 표본 공간은 그때 말씀드렸지만 전체, 흔히 말하는 전체 집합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준비되어 있는 모든 것. 뭐 주사위 같은 게 있다면 표본 공간은 1, 2, 3, 4, 5, 6이 표본 공간이겠죠. 그 표본 공간을 보통 S라고 쓰는데 그 S에 대하여 사건 A가 일어날 확률값을 보통 이렇게 쓰죠. PA라고 씁니다. PA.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그럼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 이렇게 쓰겠죠. A의 여집합. 얘는 전체 확률. 항상 전체 확률은 1이죠. 표본공간 전체 확률 값은 항상 전체 경우의 수분의 전체 경우니까. 자, 이렇게 되는데 그 PA라는 거는 확률값이 0 이상 1 이하이다. 이건 뭐 중학교 때부터 가장 단순한 조건이죠. 그러니까 반드시 일어날 확률값, 이걸 보통 전사건의 확률이라고 부르는데 모두 다 일어나는 사건에 대한 확률, 전사건의 확률, 밑에 그 사건이 절대 일어나지 않을 확률, 공사건의 확률이라고 불러요. 뭐 예를 들자면 주사위를 던졌어요. 주사위 눈금 중에 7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값 구하시오. 그러면 그때는 6분의 6, 1이 됩니다. 근데 7보다 클 눈이 나올 확률, 그러면 6분의 0, 0이 되겠죠. 이게 전사건의 확률이고 이게 공사건의 확률이라는 뜻이에요. 뭐 아주 단순한 내용인 거니까. 그러니 확률 A값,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값 A에 대한 확률값인 PA는 항상 안 일어나면 0, 다 일어나면 1, 그 사이를 존재하니까 0 이상 1 이하의 확률값을 갖는다라는 표현이고요. 밑에는 덧셈 정리, 이 부분. 덧셈 정리에서 여러분 예전에 이건 집합에서 이런 거 배운 적 있었죠. 확률과 집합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합의 연산 구조가 확률에서 그대로 적용되는 경우가 많은데 집합에서 이런 거 배운 적 있었어요? 이 뒤에 뭐 붙죠? 이게 붙었죠? A 교집합 B. 근데 얘를, 이게 등식이잖아요. 좌우가 항상 똑같은 등식인데 얘를 NS로 나눕니다. NS. NS가 뭐예요? 표본공간 전체의 개수. 얘도 그럼 NS, 얘도 NS, NS로 나눠요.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전체 경우수, 가지수 분의 합집합의 가지수. 이게 뭡니까? 확률입니다. 확률.
이렇게 돼요. A 합집합 B가 일어날 확률값. NS분의 NA는 전체 경우의 수, 가지수 분의 사건 A의 가지수. 이게 PA잖아요. PB 마이너스 PA교 B. 됐습니까? 이걸 뭐라 불러요? 이걸 확률의 덧셈 정리라고 부릅니다. 확률의 합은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혹은 사건 A, B 중에 적어도 하나가 일어날 확률. 그 합집합의 확률값은 사건 A 확률값에 사건 B의 확률값을 더하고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교집합의 확률값을 빼면 이렇게 합집합의 확률값을 구할 수 있다. 이게 확률의 덧셈 정리고, 우리가 배웠던 집합에 대한 개념을 그냥 끌고 오시면 돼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처음 배운 내용이 아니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참고해야 될 거는 만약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라면 이게 무슨 말이죠? 사건 A, 집합 A와 집합 B가 서로서로한 얘기죠. 서로서로 집합. 그치? 집합 A와 집합 B가 교집합이 없을 때, 그때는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기 때문에 남는 게 뭐가 남죠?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값은 그냥 사건 A 확률값에 사건 B 확률값을 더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해됩니까? 이럴 때 집합에서는 A와 B를 서로서로라 불렀잖아. 집합에서는 서로서로 집합이라 불렀고, 이거를 확률에서는 뭐라 부르냐면 사건 A와 사건 B를 배반 사건이라 불러요. 그러니까 배반이라는 느낌이 서로 이렇게 약간 서로 반대되는 느낌이잖아. 근데 이제 배반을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배반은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 이런 상황을 배반이라 부릅니다. 알겠죠? 그럼 배반 사건일 때는 교집합 필요 없으니까 없어지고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확률값은 그냥 사건 A와 사건 B를 더하면 된다는 얘기죠. 얘를 따로 설명하는 이유가 뭐냐면 실제 우리 일상생활에서 두 사건의 확률값을 덧셈할 때 있죠. 두 사건, A 사건 또는 B 사건이라는 확률값을 구하시고 그러면 두 사건이 공통된 부분을 갖는 것보다 실제로 갖지 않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걸로 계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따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뿐이고 이 전체 내용을 확률의 덧셈 정리라 부른다라는 거고, 마지막은 여사건 확률값은 이걸 중학교 때도 배운 거죠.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져요. 그들의 합이 뭐 10 이상이 될 확률값을 구하시오. 10 이하가 될 확률값을 구하시오. 그럼 너무 많지 않나요? 두 눈금의 합은 최소 2, 최대 12야. 그럼 12 이하가 된다는 뜻은 2, 3, 4, 5, 6, 7, 8, 9, 10을 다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걸 구하는 건 확률에, 그러니까 두 눈금의 합이 2가 될 때, 3이 될 때, 4, 5, 6, 7, 8, 9, 10 이걸 언제 다 구해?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전체 확률 1에서 뭘 빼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두 눈의 합이 11이거나 또는 12일 확률을 빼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얘기지. 이때 쓰이는 게 그 사건 A가 아닌 사건을 보통 여사건이라고 부르죠. 이걸 보통 우리가 보통 여사건의 확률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만약 사건 A의 확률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이 A가 상황이 너무 많아. 경우가 너무 많아. 분류를 많이 해야 돼. 그럴 때는 전체 확률 1에서 차라리 그 사건 A가 일어나지 않는 확률값을 빼면 훨씬 더 계산이 유리하다. 이게 여사건의 확률값이죠. 문제를 보면 여사건은 보통 적어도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적어도, 최소한, 뭐 이런 문제 있죠. 그런 데서는 여사건이 좀 자주 쓰인다라는 표현이었고, 자, 이제 여러분 그 프린트에 보면 어디부터 설명이 되냐면 이게 대표형들 이제 제가 풀어드릴게요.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일 걸 수도 있는데 안 풀어드릴 수는 없으니까. 221번 보세요. 표본공간 S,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을 공집합, 그 다음에 사건 A, B에 대해서 옳은 것만 고르시오. 기역 맞는 말인가요? 사건 A 확률값은 0 이상 1 이하이다. 좀 전에 말했잖아. 맞다고. 니은, 이게 뭐죠? 전체 사건이죠, 이게. 전 사건의 확률값 1, D는 공사건의 확률값 0, 둘을 더하면 1이 된다. 이것도 맞는 말이네요. 디귿, A교집합 B, 원래 A교집합 B라는 게 공집합보다는 공집합을 포함하고 어디에 포함되냐면 보통은 전체에 포함되죠. 그러니까 교집합이라는 것도 집합이잖아. 집합은 공집합보다 공집합을 포함하고 전체 안에 포함되어 있겠지. 됐니? 이걸 뭐 하는 거예요, 그러면? P로 나타내는 거야. 이렇게. 이게 되겠죠. 전체는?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포함이 된단 말은 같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죠? 포함이 되는 건 자기 자신도 부분집합이잖아. 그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0, 얘는 1. 따라서 뭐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A 교집합 B의 확률값은 당연히 0 이상 1 이하이더라. 어떤 확률값도 0이나 1을 넘어갈 수는 없다는 얘기죠. 0보다 작거나 1보다 클 수는 없다는 뜻이에요. 얘도 맞는 말이더라. 다음 대표 유형 224번.
이건 누가 봐도 확률의 덧셈 정리를 쓰라는 얘기죠. 뭐 합집합도 나오고 교집합도 나오고 이러잖아요. 그럼 A 합집합 B의 확률값을 구하시오. 그럼 사건 A의 확률값에 사건 B의 확률값을 더해주고 사건 A와 B의 교집합의 확률값을 빼준다. 쓰시면 되겠는데요? 얘가 0.9는 사건 A의 확률값을 묻는데 A의 여집합의 확률이 나왔죠? A 여집합의 확률이 0.2라는 뜻은 이렇게 되잖아요. 달리 말하면 PA는 1-PA 여집합. 따라서 PA는 1 빼기 0.2, 0.8 플러스 0.5 마이너스 PA 교 B. 따라서 PA 교 B는 1.3에서 0.9를 뺐으니까 0.4가 남더라. 이렇게 처리가 되죠. 그 다음 대표형. 자, 각면에 1부터 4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 적혀있는 정사면체와 그 다음에 정육면체가 있답니다. 거기 이제 숫자 다 적힌 거죠. 근데 두 도형을 동시에 던졌을 때 밑면에 적힌 두 수의 합이 8 이상이거나 4의 배수일 확률값을 구하시오. 자, 먼저 두 수의 합이 8 이상. 이런 사건의 경우가 뭐뭐 있나요? 정사면체가 있나 이게? 있네. 이런 느낌이잖아요. 여기 숫자는 1, 2, 3, 4가 있을 테고 여기는 1, 2, 3, 4, 5, 6이 있을 겁니다. 두 수의 눈금을 바닥에 어떤 숫자가 이제 써 있을 거 아니야? 던지다 보면. 그럼 두 바닥에 놓인 숫자를 덧셈하겠다는 얘기지, 문제가. 그런 뜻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밑면에 적힌 숫자를 더한다. 더해서 8 이상이 돼야 돼. 그럼 이 숫자를 두 개를 더하면 최소값은 2, 최대값은 10. 그럼 8 이상이 나오려면 1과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되죠? 2와 6 가능하네요. 2와 6 조합. 앞에 2, 뒤에 6. 그 다음은 3과 5 조합. 아니면 3과 6 조합. 그 다음은 4와 4 조합. 4와 5, 4와 6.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걸 사건 A라고 합시다.
그럼 사건 B. 두 수의 합이 이제는 4의 배수. 그럼 둘을 더해서 4의 배수가 되려면 1, 3 가능하죠? 그 다음은 2, 2 가능하고요. 2, 6 가능하고 3, 1 가능하고 3, 5 가능하고 4, 4 이렇게 되네요.
4, 2 아니에요?
4, 4, 4, 4의 배수잖아. 4, 2가 된다고?
4랑 2를 더하면 아, 그러네.
6이잖아. 네, 더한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됐겠죠? 자, 여기서 이제 문제는 또는이잖아요, 지금은. 이거나라는 표현은 또는입니다, 또는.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게 확률값을 구하는 거니까 P인데 사건 A가 일어나거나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의 덧셈 정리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PA 더하기 PB 마이너스 P A교 B를 계산하는 뜻이고 PA, PA 이렇게 나올 확률값이야. 그럼 확률값은 전체 경우가 필요하죠? 전체 경우는 앞에 거 4개, 뒤 거 6개, 총 몇 가지? 24가지. 자, 여기 4가지, 여기 6가지, 두 개 동시에 던지는 거니까 4, 6, 24, 24가지 분의 PA가 될 확률값이 몇 개였죠? 6개. 플러스 24분의 PB, 얘도 6개. 마이너스 24분의 둘의 교집합을 찾는 겁니다. 누가 교집합이에요? 그래서 겹치는 게 뭐 있어? 2, 6 일단 보이죠? 그 다음은 3, 5가 보이고 4, 4가 보이고 몇 개요? 3개. 그럼 24분의 이거 얼마니? 9. 약분하면 8분의 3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학교 우쿨렐레 동아리 회원은 여학생이 5명, 남학생이 4명입니다. 이 회원 중 축제 공연할 2명을 임의로 뽑을 때 2명의 성별이 같은 확률값이에요. 그럼 성별이 같으려면 어떻다는 얘기지? 첫 번째는 남남 뽑히는 확률값과 여여 뽑히는 확률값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됐니? 그럼 얘를 사건 A라고 합시다. 남남 뽑히는 확률값. 그럼 남남 뽑히는 확률값은 전체 경우분의 남자 2명 뽑는 거지. 근데 지금 총 인원이 몇 명 있어요, 여기?
남자 4명, 여자 5명. 총 몇 명이에요? 9명 중에 몇 명 뽑겠다는 얘기야? 2명 뽑겠다는 얘기잖아. 그럼 9명 중에 2명 뽑는 거니까 9C2네요. 그중에 남자만 뽑겠다는 얘기지. 그럼 대상은 남자 집단만 봐야 된다는 얘기죠. 남자 집단 4명 중에서 2명 뽑는 거니까 4C. 밑에는 9C 2분의 여학생 집단 5명 중에 여기서만 2명 뽑겠다는 뜻이니까 5C. 됐니? 아까 말했지만 얘를 사건 A라 부르고 얘를 사건 B라 봅시다. 2명 모두 남자 뽑는 확률값, 2명 모두 여자 뽑는 확률값이라는 얘기인데 문제는 성별이 같은 거니까 1번 또는 2번 아닌가요? 또는이지. 남자 2명 동시에 여자 2명일 수는 없잖아. 2명 뽑는데. 그러니까 이건 또는의 집합이고 위에 있는 걸 사건 A라고 부른다면 사건 A의 확률값과 사건 B의 확률값, 사건 A 또는 사건 B의 확률값은 사건 A 더하기 사건 B 확률값 마이너스 A교 P A교 B를 하는데 생각해보라고. 아까 말했지만 얘 둘, 사건 A와 사건 B가 교집합이 성립하니? 둘이 공통적으로 뽑을 수 있는 게 사건이 있어요? 없잖아. 이게 무슨 사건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배반 사건이라는 얘기야. 두 사건 A와 B는 공통적인 사건이 발생할 수 없다. 배반 사건이다. 따라서 이건 이게 필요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정답은 이것 9C2 분의 4C2 더하기 9C2 분의 5C2. 됐습니까? 9C 9 곱하기 8. 얘를 뭘로, 어쨌든 뭘로 나눌 거예요? 2 곱하기 1로 나눌 건데 위에도 다 2 곱하기 1로 나눌 거 아니야? 그럼 분모 2 곱하기 1 그냥 생략해야 될 것 같은데? 분자 A는 4C 4 곱하기 3 더하기 5 곱하기 4. 이걸 계산하시면 이제 정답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네. 뭐 공통적으로 4 같은 거 약분해 둡니다. 여기 1, 여기 1, 여기 2. 그럼 남은 거는 2, 9, 18분의 3 더하기 5, 8. 다시 약분하면 9분의 4. 이렇게 정답이 나오겠죠. 또 20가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 있는 20장 카드가 있는데 이 중에 임의로 한 장을 뽑아요. 근데 그 수가 3의 배수도 아니고 5의 배수도 아니랍니다. 이거 뭐 주머니 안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다고 칩시다. 1, 2, 3 쭉 해서 19, 20. 총 20장 카드가 있는데 임의의 한 장을 카드를 뽑아요. 한 장만 딱 뽑아. 근데 얘가 3의 배수도 아니고 5의 배수도 아닌 겁니다. 근데 아닌 걸 찾는 건 좀 귀찮잖아. 그치? 그래서 3의 배수인 집합.
얘를 사건 A라고 합시다. 그럼 3의 배수 뭐 있죠? 3, 6, 9, 12, 15, 18. 그 다음에 5의 배수가 아닌 거지만 일단 5의 배수를 사건 B라고 합시다. 아닌 걸 찾는 것보다는 5의 배수인 걸 찾는 게 편하니까. 그럼 5, 10, 15, 20이에요. 됐니? 근데 문제는 뭘 뭐라죠? 3의 배수가 아니다. 그러면 A의 뭔가요? 3의 배수가 아니다. A의 여집합 아니야? 지성이 안 그러니? 3의 배수가 아닌 건 A 여집합이지. 5의 배수 아닌 거는 B의 여집합이고 가운데 그리고 있네? 그리고는 무슨 집합이에요? 교집합. 이 확률값을 구하라는 거지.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이거? 드 뭐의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 확률값 P, 얘는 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 됐어? 그럼 어떤 집합의 여집합의 확률을 구할 때는 1 마이너스 이 사건이 여사건이니까 A 합집합 B. 이걸 구하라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까? 여집합 확률은 전체 확률에서 요 확률 값을 빼면 되는 거죠. A 합집합 B를. 그럼 남은 건 결국은 이걸 구하라는 얘기네요. A 합집합 B 카드가 20개. 사건 A 확률값 몇 가지예요? 6개. 플러스 카드가 20개. 사건 B의 경우의 수 4가지. 빼기 카드 20개 중에 둘이 겹치는 게 있어? 15. 1개. 20분의 9. 약분 안 되죠? 이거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죠. 1 마이너스 20분의 9. 정답은 20분의 11 이렇게 됩니다. 학생 5명, 여학생 2명 중에서 임의의 대표 3명 뽑을 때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 적어도 많은 말이 나오면 당연히 뭐라 생각하셔야 돼요? 주로. 여사건이죠. 그럼 확률값 1 마이너스 뭐일 확률을 빼는 거죠? 3명 뽑는데 3명 중에 제발 한 명은 여학생이면 좋겠다의 반대가 뭐야? 3명 모두 남학생. 이 확률값을 빼내면 되겠네요. 그럼 1 마이너스 대표 3명 뽑습니다. 몇 명 중에서? 7명 중에서. 근데 대표는 순열이야, 조합이야?
직접 구분이 되면 순열이고 직접 구분 안 되면 조합이잖아. 이거 조합이야, 순열이야? 조합이죠. 대표 3명이 무슨 직접 구분이 됩니까? 그럼 총 7명 중에 몇 명 뽑겠다는 얘기예요? 3명. 중에 3명 모두 남학생. 남학생 몇 명 있죠? 5명 중에 3명 뽑으면 되겠네요. 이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어떤 학생이 OX로 답하는 5개 문제가 있습니다. 임의로 답을 표시할 때 두 문제 이상 맞췄으면 좋겠는 거예요. 두 문제 이상이면 몇 문제부터가 되는 거죠? 두 문제, 세 문제, 네 문제, 다섯 문제, 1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됐지? 그럼 이건 다 또는이잖아. 또는 두 문제 맞춘다. 또는 세 문제 맞춘다. 또는 네 문제 맞춘다. 또는 다섯 문제 맞춘다. 그럼 이거 다 더하라는 얘기네. 귀찮지 않을까? 여기 앞에 빠진 게 뭐죠? 맞춘 문제 없거나 아니면 한 문제 맞추거나. 아니, 다섯 문제 풀다 보면 나올 수 있는 상황은 6가지야. 다 틀리거나 아니면 하나 맞추거나 두 개 맞추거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임의로 표시했다는 게 뭐니? 그냥 쉽게 말하면 찍었다는 얘기죠. 임의로 표시했다. 네, 그냥 찍었다. 이 친구가 이지선다 문제, OX 문제를 5개를 못 푼 거예요. 그냥 막 찍었어. 막 찍었는데 아, 두 문제 이상 맞췄으면 좋겠다. 이걸 원하는 확률값이죠. 그러니까 이걸 다 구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여기를 구하고 전체 확률에서 빼내는 게 낫지 않겠느냐. 결국 여사건이죠, 이것도. 1 마이너스 전체 경우에서는 뭐예요? 1번 문제, A 문제, B 문제, C 문제, D 문제, E 문제, 다섯 문제. OX 문제지? 경우의 수 몇 개 있어요? 두 개. 얘 몇 개? 두 개. OX밖에 없잖아, 답이. 다 경우의 수 두 가지야. 더해 곱해. 곱하겠지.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표기법이 뭐죠? 2파이오. 중복순열. 네, 중복순열이죠. 뭐 잘난 척하면 이렇게 쓰라는 얘기야. 2파이오. 근데 뭐 이렇게 필요가 있나요, 굳이? 뭐 굳이 이럴 필요 없어요. 말했잖아. 굳이 잘난 척할 필요는 없어. 알면 그냥 이렇게 쓰면 돼. 아, 각각 경우의 수가 두 개씩인데 문제가 5가지니까 2의 5제곱이겠구나. 그리고는 다 틀리거나 아니면 네, 하나 찍어서 맞추거나. 다 틀릴 경우는 몇 가지니? 한 가지지. 다 틀리는 건 한 가지잖아. 다 틀린다. 그러면 또는 하나 맞춘다. 몇 가지예요? 응? 다섯 가지겠지. 그치? 다섯 가지겠지. 그 한 문제가 A냐, B냐, C냐, D냐, E냐 각각 한 문제씩이겠죠. 다 틀리고 A 맞추는 거. 다 틀리고 B 맞추는 거. 다 틀리고 C 맞추는 거. 다 틀리고 D 맞추고, 다 틀리고 E 맞추고. 다섯 가지. 이걸 계산하시면 정답이에요.
1 마이너스 32분의 6. 약분이 되네. 1 마이너스 16분의 3, 16분의 13. 네, 이렇게 되겠죠.